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던져볼 질문은 꽤 근본적인 겁니다. 인간으로서 영원히 무언가를 남기고 싶다면 우리는 과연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자손을 통해 내 유전자를 남기는 걸까요? 아니면 뭐 사상이나 예술 같은 문화를 남기는 걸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네. 한 자료에서 아주 깊이 있게 다룬 이 주제를 바탕으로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가 생물학적 영속성인지 아니면 문화적 영속성인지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모든 것의 뿌리는 결국 생물학적 영속성에 있다고 주장하겠습니다.
저는 그 생각에 좀 반대 입장을 취하려고 합니다. 생존을 넘어선 가치, 즉 문화적 영속성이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다는 점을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네요.
좋습니다. 그럼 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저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목표는 결국에는 생물학적 영속성, 그러니까 자식을 낳아서 대를 잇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게 무슨 거창하거나 형이상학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무슨 영혼의 불멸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자료에서 언급된 367억 년이라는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우주의 시간 속에서 생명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 온 그 기적, 그걸 계속 이어나가는 행위, 이것만큼 확실한 게 있을까요? 우리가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또 아이를 낳는 건 그저 한 가문의 대를 잇는 걸 넘어서서 그 우주적 역사의 점 하나를 더 찍는 정말 대단하고 숭고한 일이죠. 반면에 문화라는 건 어떻습니까? 한 시대를 풍미했던 사상이나 종교, 이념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변하거나 사라지잖아요. 뭐 인류의 절반을 휩쓸었던 공산주의 이념도 100년을 채 버티지 못했고 수천 년을 이어온 위대한 종교들도 글쎄요, 언젠가는 힘을 잃을 수 있겠죠? 하지만 생명 그 자체는 40억 년 동안 이 지구에서 단 한 번도 끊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한 방법은 유전자를 통해 나를 이어가는 것이라고, 네, 확신합니다.
물론 생존이 중요하고 그 연속성이 위대하다는 점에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만 머무른다면 글쎄요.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를 게 뭘까요? 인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건 바로 그 생물학적 기반 위에서 피워내는 문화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료의 한 구절이 정확히 이 점을 짚어내죠. 내가 생물학적인 영속성에 포함되지 않았더라도 내 생각이나 활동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고 유지된다면 그것이 바로 문화적 영속성을 보장받는 것이라는 말이요.
이건 어떻게 보면 자식이 없어도 괜찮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남긴 생각, 어떤 철학, 예술 작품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가닿아서 그들의 삶을 바꾸고 또 다음 세대로 이어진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영속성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공자나 부처, 니체를 기억하는 게 그들의 몇 대 손 자손 때문인가요? 아니죠. 오직 그들이 남긴 사상 때문입니다. 그들의 육체는 수천 년 전에 사라졌지만 그 정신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고 있잖아요. 자료에서 인류의 문화를 파괴하는 자들을 인류애적으로 규정해야 한다고까지 아주 강하게 말하는 것도 저는 문화가 생존만큼이나 우리에게 본질적으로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운 지적입니다. 하지만 그 문화라는 것도 결국 그것을 담아낼 그릇, 즉 사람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저는 영속성의 핵심 가치는 안정성에 있다고 봅니다. 자연이 왜 그렇게 다양한 종을 만들어냈겠습니까? 다양해야 생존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이건 수십억 년간 검증된 진화의 전략입니다. 생물학적 영속성은 바로 이 전략 위에 서 있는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죠. 그런데 특정 이념이나 문화에 의존하는 건 어떨까요? 자료에서도 경고하잖아요. 하나로 통일되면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한순간에 다 같이 죽을 수 있다고요. 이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결국 생존이라는 절대적인 가치 앞에서는 문화는 뭐랄까 한 단계 아래의 문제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잠깐만요. 한 단계 아래의 문제라고 하셨는데 과연 그럴까요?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대화만 봐도 알 수 있지 않나요? 이 철학적인 대화가 우리의 생존에 직접적으로 무슨 도움이 되죠? 어쩌면 아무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대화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으려 하잖아요. 이 행위 자체가 바로 문화의 힘이고 문화적 영속성의 가치를 증명하는 겁니다. 자료에서도 오직 지금 존재하는 이곳만이 천국이라면서 현재의 삶을 즐기고 행복하게 살라고 말합니다. 이건 그냥 숨만 쉬고 자손만 남기라는 말이 아니죠. 문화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의미를 찾으라는 뜻으로 읽힙니다. 생물학적 생존이 집을 짓기 위한 땅이라면 문화는 그 땅 위에 어떤 멋진 집을 짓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설계도 같은 겁니다. 땅만 있고 설계도가 없다면 그저 공허할 뿐이죠.
그 의미나 설계도라는 것도 결국 뇌의 작용, 즉 정신의 문제로 돌아가게 되네요. 여기서 자료가 정신의 본질에 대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죠. 저는 이 부분을 읽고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바로 멍게 이야기요. 우리가 아는 그 멍게요. 이게 정신과 육체의 관계에 대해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 멍게는 어릴 때 올챙이처럼 헤엄쳐 다니다가 바위에 자리를 잡고 나면 더 이상 움직일 필요가 없어지니까 자기 뇌와 척수를 스스로 소화시켜 버린다고 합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움직일 필요가 없다고 뇌를 없애버린다니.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정신활동의 기반인 뇌라는 건 결국 몸이 먹이나 짝을 찾아 움직이기 위해 만들어진 도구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몸이 죽으면 그 몸에 붙어있던 정신도 당연히 사라지는 거죠. 그렇다면 영혼이 남을 수 있는 건 정신이나 문화가 아니라 유전 정보가 담긴 생물학적 유산뿐이라는 결론이 너무나 명확해집니다.
아, 그 멍게 이야기는 정말 강력한 예시입니다. 저도 처음 접했을 때 소름이 돋았으니까요. 하지만 인간의 복잡하고 창의적인 정신 활동을 멍게 수준으로 환원시키는 건 그건 너무 극단적인 비유 아닐까요? 인간의 정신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도구라는 그 초기 단계를 훨씬 뛰어넘었다고 봅니다. 그 자체로 우주를 사유하고 존재의 의미를 묻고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주체가 되었잖아요. 물론 육체가 사라지면 제 개인의 의식도 사라지겠죠. 하지만 제가 남긴 생각, 제가 만든 예술, 제가 발견한 과학 법칙은 어떻게 되나요? 그건 책이나 다른 사람의 기억 속에 남아서 계속 살아 숨쉬지 않습니까? 뉴턴의 몸은 사라졌지만 그의 프린키피아는 현대 물리학의 기반이 되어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유전자 복제를 뛰어넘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의 영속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육체는 유한하지만 정신의 유산은 무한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 우선순위의 문제에 까져봐야 합니다. 결국 그 위대한 정신의 유산도 누군가 읽어주고 이해해주고 이어가줄 다음 세대가 존재해야만 의미가 있는 것 아닌가요? 자료의 저자도 이 두 가지 영속성에 대해 길게 고민한 끝에 아주 명확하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도 저는 생물학적인 영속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라고요. 이건 그냥 툭 던진 말이 아니라 깊은 성찰 끝에 내린 결론입니다. 모든 문화적, 정신적 활동은 생명이라는 나무가 있어야만 피어날 수 있는 꽃이나 열매와 같은 거죠. 뿌리도 없고 줄기도 없는데 어떻게 열매가 열리겠습니까? 생명의 연속성이 보장되지 않는 문화적 영속성은 그야말로 모래 위에 지은 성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책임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이전에 이 생명이라는 나무의 뿌리와 줄기를 온전히 넘겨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설득력 있는 비유입니다. 하지만 저자의 결론이 유일한 정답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저자가 두 가지 영속성을 이렇게까지 비중 있게 나란히 놓고 설명했다는 사실 자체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 절대적으로 우월하다기보다는 인류에게는 이 두 가지 목표가 모두 필요하다는 뜻 아닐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생물학적 영속성이 생존을 위한 필요 조건이라면 문화적 영속성은 인간다운 삶을 완성하는 충분 조건이라고요. 자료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도 그거잖아요. 우리는 그냥 태어났으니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더 의미 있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존재라는 것.
단순히 생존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어떤 가치를 만들고 남길 것인가를 고민할 때 비로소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는 오만한 이름에서 벗어나 진짜 존귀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생존은 출발선일 뿐이고 그 경주를 완성하는 건 결국 문화의 힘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 결국 모든 위대한 사상이나 찬란한 문화도 생명이라는 이 단단한 기반 위에서만 가능하다는 제 생각이 더 확고해지는 것 같습니다. 367억 년이라는 우주적 시간 속에서 검증된 이 생명의 흐름에 동참하는 것, 우리의 가장 근본적이고 어쩌면 신성한 책임은 바로 이 기적적인 생명의 선을 다음 세대로 온전히 이어주는 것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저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그 단단한 기반 위에서 무엇을 쌓아 올리느냐가 바로 인간 존재의 이유를 증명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네요. 한 사람이 남긴 생각과 창조물이 세대를 넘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인류 전체의 정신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면 그것이야말로 생물학적 유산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고귀하고 실질적인 영속성의 한 형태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결국 이 문제는 생존할 것인가를 넘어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유전자에 우리의 미래를 온전히 맡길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직접 만든 이야기에 그 미래를 담아낼 것인지, 답이 하나로 정해진 문제는 아닐 겁니다. 생물학적 연속성이라는 거대한 강물 속에서 한 개인으로서 어떤 의미와 가치를 남기고 갈 것인지 성찰하는 것, 이것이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무엇을 통해 나를 영원히 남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아마 인류가 존재하는 한 계속될 겁니다. 오늘 이 논의가 청취자 여러분께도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